네, 아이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천안 흥타령 춤 축제에 처음으로 오게 됐는데 불러주셔서 일단 너무 영광입니다. 한 명씩 좀 인사를 해볼게요. 저희 민니 언니부터.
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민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 슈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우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들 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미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수진입니다. 네, 흥타령 춤 축제. 네, 저희 덕에 좀 흥이 나셨나요, 여러분? 네, 앞으로 무대가 두 개 더 남아있으니까 저희가 더 흥을 돋아보겠습니다. 일단 다음 곡 소개를 한번 우기가 해볼래요?
네, 다음 곡은요. 저희 약간 저저번에 활동했던 곡인데 여러분 좀 오랜만에 볼 수 있는 뭘까요? 아하, 세뇨리타예요. <laughs>
네, 여러분 저희 사비의 세뇨리타라는 말이 나오는데 다 같이 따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뇨리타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Wow.
자, 여러분 재밌으신가요?
한 곡 더 보고 싶죠? 그러면 한 곡 더 남았어요. 뭘까요? 저희 아이들 데뷔곡 뭘까요?
네, 저희가 라타타 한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대로 가기 아쉬우니까 우리 한 명만 좀 온 소감을 미연 언니가 얘기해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우리 천안에 온 거는 처음이었잖아요.
맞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아까 밑에서 무대에 올라오기 전에 이 환호 소리를 들으면서 얼른 빨리 무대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오늘도 너무 많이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네, 지금 자, 하나, 둘.
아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이들이었습니다.
라타타, let's get it!
Go!
Go!
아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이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여자.